네. 자. 저거 쉼표 없지? 만드세요. 그리고 여기에 X 표시하세요. 그래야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지금 관계사가 있는 경우하고 없는 경우를 구별해서 하는 거야. 왜? 강약을 두기 위해서. 제대로 해석하고 하면 좋지만 안 되면 버려도 글의 주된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나는 지금 태도를 갖추는 거야. 문장 읽고 해석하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문장이 등장했을 때 어떤 정보가 나에게 중요한 정보인지를 파악하는 태도를 기르는 거야. 관계사 앞에 쉼표가 없다? 그럼 당연히 이거 모르면 이 문제는 끝난다는 얘기야. 자, 시작해 한번 가보겠습니다. This is a cage model that is difficult to defend in a global world where we all, indigenous or not, are part of the same social fabric. 자, 이런 단어가 이제 방해가 될 겁니다. 계속. 케이지 알지? 그 동물 가두는 우리를 케이지라고 하잖아. 그 다음에 모델은 뭐? 모델이 우리말로 뭐지? 쟤는 모델이야. 본보기, 본보기. 자, this is a cage model. 이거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이제 우리가 해석이 돼도 우리말인 무슨 말인지 모를 때야. 그런 그 경우에는 언제나 뒤에 뭐가 있다? 추가 정보, 관계사가 있단 말이야. 관계사인 거 눈에 한눈에 들어오지? that 뒤에 불완전하면 주어 없잖아. 당연히 관계대명사지. 자, 그럼 쉼표 없지? 쉼표 없지? that이니까 당연히 쉼표가 없어요가 아니야. 쉼표가 없는 관계대명사는 이 케이지 모델이 뭔지 반드시 읽어야 되는 관계대명사야. 자, 케이지 모델이에요. 뭔데? 그리고 그건요, 어려운 애예요. 뭐 하기 어려워? defend 하기 어려워. defend 뭐 하다? defend. 1번 이거랑 구별해야 돼. 당연한 거야. depend가 이게 의존하다고 defend는 방어하다야. 방어하다. 근데 이게 또 방어하다라고 해도 해석이 안 돼. 안 돼. 그러면 두 번째 뜻이 있어. 증명하다라는 뜻이 있어. 이거는 거의 웬만해서 나오지 않는 뜻이긴 하지만 그래도 알아는 놓으세요. 이거 외우지는 마. 그냥 기억만 해놔.
자, 여전히 이거 궁금하지, 이게 뭔지. This is a cage model. 증명하기에 어려운 케이지 모델이에요. 버려. 버려야지. In a global world 버려야지. 세계, 세계. 그리고 그 세계에서 우리 꺼져. 우리는 indigenous or not, indigenous 어려운 단어지만 이거 한번 봤었지. native라고 했죠. 토착민의, 원주민의. 즉 우리 토착민이든 아니든. 자, 전형적인 구조야. 주어 뒤에 쉼표 나오면 무조건 쉼표 한 번 더 나와. 이건 날려. 이렇게 바로 가야 돼. 우리가 are part of the same social fabric. 우리는 일부예요. 참 얘기할 거 많이 나온다. 파트 부분이라고 하지 마. 일부라고 해석하세요. 부분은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게 막히는 때가 되게 많거든. 이거 하면 다 해석되니까 앞으로 파트는 일부라고 하세요. 우리는 일부야. 뭐의 일부야? 똑같은 사회 fabric. 섬유. 수능 버전으로 섬유는 조직이라는 뜻입니다. 촘촘하게 얽혀 있죠. 그 사회 조직의 일부입니다. 자, 다시 다시. 케이지 모델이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건 아, 이 말은 증명하기에 어려운 말이야. 적어도 이 글의 분위기는 증명하기 어렵다. 즉 difficult 때문에 이 7-1번 문장은 아, 부정적인 문장, 즉 문제 제기를 한 거야. 뭔지는 몰라. 이게 뭔지는 몰라도 이 케이지 모델에 대해서 아, 이건 어려운 애야 라고 문제 제기를 한 거야. 그럼 이제 뒤에는 해결책이 나오겠지. 뭐 이제 필요 없는 설명이긴 하지만 케이지 모델이 과학적 용어인데 이건 이제 전형적 모델이라고 합니다. 전형적 사례 정도? 어렵죠? 쉽지 않지? 피하지는 마세요. 반복, 반복, 반복이야. 자, 7-2는 별표 3개. 자, 구조 분석하고 1분 줄 테니까 구조 분석한 다음에 이 문장을 인과관계로 만들어. 해야 돼. 틀려도 돼. 틀려도 돼. 읽고 원인 결과를 만들어, 네가 직접.
단어가 좀 필요한가? Insight 통찰력, result는 알 거고, restructure, structure가 구조니까 재구성하다. Progress 진보. None이니까 이게 없다는 얘기죠. 아, 그리고 얘들아, 인과관계 만들 때 여기까지는 얘기해 줄게. Some psychologists believe는 빼. 얘네들이 뭘 믿은지 이 that절 안에서만 인과관계 만들어. 자, 두 사람 말 샘플로 보겠습니다. 인과관계 끝낸 사람은 제가 적는 문장을 요 아래나 옆에다가 적어주세요. 요 부분에 밑줄 치시고. 자, 빨리 빨리.
자, 볼까요? 아, 두 사람 내가 확인하기로 했죠. 이 안에서 구조 분석 해준 사람은 아하. 아, 오. 응? 오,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그걸 좀 더 요약하면 좋을 것 같아. 결과를. 동사 인식해서는 be동사인가요? 네. 그러면 C가 있어요. 그렇지. 접속사 처리 안 나네. 의문사는 언제나. 자, 보자. 그래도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네. 많이들 좋아지고 있어. 자, 먼저 볼게요. Some psychologists believe. 자, 어떤 사이코 미친놈이 아니고 심리입니다. 심리, 심리, 심리학. 심리학자들이 이렇게 믿었대요. 그러니까 전문가의 의견이야. 전문가와 통찰력이란 결과야. 뭐의 결과야? 재구성의 결과야. 대놓고 인과관계 나왔지? 얘가 얘의 결과래. 얘는 결과래. 그럼 이게 결과고 요게 원인이 되는 거지. 재구성한 뭘 물론 이제 뭘 재구성하는지 몰라도 그걸 재구성하면 통찰력이란 좋은 게 생기는 거야. 그럼 이제 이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지금 독해 수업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선 이제 이 글이 보통 문제가 뭐가 나오냐면 이게 아니라 이걸 물어봅니다. 뭘 하면 통찰력이 생기게 해요? 이런 걸 물어봐. 그건 이제 패턴이야. 나중에 풀어볼 겁니다. 아직은 아니고. 자, 통찰력은 재구성의 결과예요. 뭘 재구성하는데요? of 뒤에 명사. 문제를 재구성해요. After 나왔습니까? 언제 하는데요? After a period of non-progress. 자, period가 뭐예요? 기간이죠?
의미 있니? 기간이 뭔지 어떻게 알아? 즉 언제 후에? Non progress 후에. 이게 뭐냐면은 non progress하고 위에서 우리가 봤던 요 케이지 모델하고는 같은 맥락이야. 읽어도 뭔 소리인지 몰라. 너네 케이지 알고 모델도 알아. non도 알고 progress도 알아. 각각 다 알아. 근데 적어도 이 글 안에서 그럼 이건 비진보 아닌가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적어도 이 사람이 특정 용어를 쓰면 반드시 주변을 활용해야 돼. 나와. 쉼표 없는 거 보이지? 그럼 읽어야 돼. 쉼표 없지? 그럼 읽어야 돼. 이 non progress에서 제대로 읽고 있니? 부사야. 관계 부사야. 관계 부사가 뭐야? 관계 대명사는 and 더하기 명사지. 그럼 관계 부사는 뭐라고? 똑같이 and 더하기 명사지만 대명사니까 얘는 명사를 그대로 쓰고 관계 부사는 이 명사를 뭘로 만들어주면 돼? 부사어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장소를 해석하자 이거야. 어디서? 그리고 이 non progress라고 하는 곳에선 말이야. The person 얘는 어떤 놈이야? 얘 뭐 하는 놈이야? 믿어지는 놈이야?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어? 쟤는 뭐라고 믿어져? 누가 누가 이런 말해? 이 부분 선생님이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 문장을 적으라고 한 겁니다. 자, 보세요. 얘를 선생님이 능동태로 쓴 거야. 어떻게 능동태로 바꿨는데요? 이런 거 보지 마. 그냥 원리만 봐. 우리는 믿어. 뭘 믿어? 그 사람을 믿어. 여기까지만 보면은 저 사람이 뭐 교주라든가 뭐 신이 될 수도 있겠지. 자, 우리는 그 사람을 믿어. To be too focused. 그 사람이 뭐라고 믿어? 아, 얘는 너무 포커스, 너무 집중해 거기에. 자, 목적어가 지금 어디로 갔니? 주어로 갔지. 목적어가 주어로 갔지. 주어 자리로 갔지. 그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수동태라고 하는 거야. 그럼 봐봐. The person은 요 상태지. 그 사람은 너무 집중한 상태지. 그럼 이게 바뀌어? 얘는 여전히 누구야? 얘란 말이야. 능동태가 수동태가 됐을지언정 the person의 상태는 요 상태고 the person의 상태는 요 상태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 뒤에 to부정사가 나오잖아? 해석 안 하고 얘는 얘다라고 바로 해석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다시 근데 이거를 실전에 적용하려면 체화가 돼야 돼. 습관이 갖고 있어야 돼. 습관. 그 사람은 뭐야? 너무 집중해 있어. 어디에? 과거에. 과거의 경험에 너무 집중해 있고 또 그 사람은 또 뭐해? Get stuck. 꽉 막혀 있어. 꽉 막혀 있어. 자, 그럼 인과관계를 정리해 보면 물론 이제 아까 보니까 세 분 정도가 이걸 바로 활용했어. 아주 좋은 태도야. 재구성의 결과 통찰력이라는 게 생겨요. 재구성은 뭘 재구성해요? 문제를요. 그 문제는 무슨 문제인데요? 그 사람이 뭔가 상황이 막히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잘했어요. 자, 다음에 8로 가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한 문제만 하고 끝낼게요. 자, 8-2번 해보자. Sometimes the awareness that one is distrusted can provide a necessary incentive for self-reflection. Aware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필기한 적 있죠? Be aware of 뭐냐 이거? 얘를 알다. 뒤에 명사 나오면 얘를 알다지? 뭐뭐를 알다. 자, 그러면 aware의 뜻이 뭐야? 여기서 이다 빼. 얘 이다잖아, 이다. 여기서 이다를 빼라고. 그럼 뭐 남아? 알다에서 이다 빼봐. 그럼 아는이 남지. 아는 상태. 그러니까 aware는 아는이야, 아는. 뭐뭐를 아는. ness 아는 것. 뭐요? 인식. 인식. Sometimes 이런 건 기본이야. 부사야. 버려. 빈도부사 들어갔지? 빈도부사 무조건 버려. 또 요거까지만 할게요. 인식. 답답하지? 뭔데 인식이? That one 누군가가 distrusted 불신되고 있어 라는 인식은 can provide 조동사 버리고 제공해. 뭐 제공해? 뒤에 명사 누구야? Incentive 동기를 제공해. 무슨 동기? 필요한 동기? Self-reflection 자기 반성에 대한 동기를 제공합니다. 자, 고생들 하셨고, 자, A반은 좀 이따 공지해 드릴게요.